양평군 유기동물 입양 공고입니다. 공고번호 오백십이 번 유기견은 십일월 십육일 지평리 바깥 선부리길 인근에서 구조된 수컷 아메리칸 불리로 나이는 다섯 살 정도로 추정하며 체중이 십 킬로그램 정도 나가는데요. 매력적인 외모를 가지고 있으며 순합니다. 공고번호 오백십육 번 유기견은 십일월 십팔일 서종면 임실 치즈마을 인근에서 구조된 암컷으로 나이는 여섯 살 정도로 추정하며 체중이 삼십 킬로그램 정도 나가는데요. 순하고 사람을 좋아합니다. 공고번호 일 번 유기견은 일월 사일 지평면 지평로 인근에서 구조된 암컷으로 나이는 세 살 정도로 추정하며 체중이 육 킬로그램 정도 나가는데요. 심장 사상충이 있으며 많이 활발합니다. 공고번호 이 번 유기견은 일월 오일 강상면 강상로 인근에서 구조된 수컷으로 나이는 세 살 정도로 추정하며 체중이 십오 킬로그램 정도 나가는데요. 겁이 많은 편이나 온순합니다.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 사전 연락 후 유기동물센터에 방문해 주시고 방문하실 때는 마스크 착용 등 방역수칙을 철저히 지켜주시기 바랍니다. 유기동물 사지 말고 입양하세요.